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 투자 전문 양봉 임선생입니다. 밤사이에 들어온 해외 증시부터 좀 보겠는데요. 오랜만에 뉴욕 증시가 반등했습니다. 이제 뭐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걸로 해석이 되는가라는 좀 의문을 가질 필요가 있겠지만 사실상 금융시장은 안정되지가 않았거든요. 외국인 자금이 빠져나가는 것을 대비해서 우리나라에서 어떤 정책을 하느냐가 좀 중점인데, 달러 강세가 추세가 그러니까 워낙 가속도를 붙이고 올라오는 시점에서 정부의 발표라든가 어떤 소문에 의해서 외국인 자금이 흐름을 잡는 그런 초점을 맞춰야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방망이 짧게 잡고 가셔야 돼요. 제가 주식한 지도 어느덧 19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실전 투자대회에서 다소 우승을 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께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 메디프론입니다. 이 메디프론 같은 경우에는 일본 제약사 에자이하고 미국의 바이오젠이 개발 중인 노인성 치매 치료제입니다. 이 레카네맙이라고 있습니다. 이 삼상 관련된 이게 호재를 발생하면서 주가에 흐름을 주었죠. 자, 어제부터 좀 보였어요. 이런 그림이 보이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는데 장 후반부에는 많이 좀 빠졌습니다. 조정을 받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주가가 빠지더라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하루마다 장의 흐름이 일희일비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메디프론 종목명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으시고요. 평균가 1425원, 시초가 1425원 정확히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으십니다. 자, 제가 이처럼 이벤트성으로 매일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공략 종목과 함께 시초가 매매 기법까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아래 번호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인 언급했다고 추천 보내드립니다. 저도 단타 부탁드려요 라는데, 아, 지인 추천하셨군요. 자, 단타 같은 경우에는 아래 번호 있잖아요. 010-3342-0720번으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100% 무료이기 때문에 이벤트성입니다. 자, 오전 8시 52분에 매일같이 보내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5% 정도 수익 내는 건 저한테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이 시초가 매매 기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오전 8시 51분부터 09시 사이에 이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두시면 됩니다. 시장가로 매수. 자, 그런 다음 9시에 장이 딱 개장이 됩니다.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은 평균가에 체결이 되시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체결 이후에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두시면 끝입니다. 그리고 나서 개인 볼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화면이 좀 지저분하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오전 8시 52분에 보내드리면 평균가에 체결되는 금액, 그 다음에 5% 수익권에다가 매도만 걸어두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7% 수익률을 좀 봤는데 실시간 대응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5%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 두신 다음에 개인 볼일 보시고 나중에 계좌를 열어 보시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수익이 나 있는 걸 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간이 안 되시니까. 자, 그리고 09시에 제가 이렇게 시초가 매매급법과 공략 종목을 보내드리는데 도저히 시간이 안 납니다 라는 분들 계세요. 아무래도 책을 보셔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단기 스윙 종목들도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단기 스윙이라는 것은 그날 주도주가 있어요. 이끄는 주, 그 중에 두세 종목 정도를 보내드립니다. 제가. 그러면 이 단기 스윙은 보통 일주일부터 길게는 한 달까지도 가져간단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타점이 필요하실 거예요. 왜? 제가 우상향 가는 종목들을 추천드린단 말이에요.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 제주은행이라든가 그 다음에 푸른저축은행이 지금 금융, 그러니까 금리가 올라가면서 수익을 좀 볼 것 같다고 그래갖고 지방저축은행이라든가 이런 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런 종목을 면밀하게 좀 분석을 해서 두세 종목 정도를 보내드려요. 지금 일주일 정도 계속적으로 아마 수익을 보고 계실 거예요. 아래 번호 010-3342-0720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100번이라고 여기다 써있잖아요. 보내주신 분들 일주일 정도 수익을 좀 보고 계실 겁니다. 저도 수익을 좀 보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 스윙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 9시에 도저히 시간이 안 내시는 분들은 100번이라고 보내주셔야 돼요. 문자로 100번 숫자를 적는 거고, 나 그냥 9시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단타 받아보고 싶어요. 그러면 단타라고 들어가게만 이렇게 보내주시면 100% 무료입니다. 받아보시고 좋으셨다면 나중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받아보시고 나중에 눌러주셔도 됩니다. 자, 어제도 제가 보내드렸죠. 자, 샘표 보내드렸어요. 어제 날짜에. 특이하게 곡물주에 관련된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곡물주에 관련된 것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하지만 자사지분을 좀 매입을 했어요. 100억 정도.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의 흐름을 좀 반영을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투자자들의 매수 심리가 좀 끌어들였고요. 그래서 추천드렸고요. 자, 그제 같은 경우 화요일날 같은 신규예요. 새로 따끈따끈한 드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보내드렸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장한 지가 지금 3일, 4일밖에 안 됐어요. 왜 그러냐면 삼성전자가 암이라는 회사와 같이 로봇 관련된 걸 하겠다고 반도체 시장에다가 집어넣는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뼈대를 구성하는 IP 타입의 그걸 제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장 신규 첫날은 조금 주춤했는데 나중에 좋은 그림을 좀 보여줬죠. 이틀 후에. 그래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처럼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아래 번호 010-3342-0720번으로 단타 혹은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말씀드릴 종목 현대약품입니다. 지금 오늘 바이오주에 관한 섹터가 강하게 지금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실질적으로 지금 뭐 세종메디칼, 까나리아바이오, 일동제약, 임상 3상에 관련된 얘기하면서 국전약품부터 물론 거래량이 안 터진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거래가 좀 안 터졌지만 이 현대약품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파스 새로 만들었다.
그 다음에 무슨 뭐 전쟁 때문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련된 원재료를 제공하는 걸 얘네가 갖고 있다 이러면서 기사가 막 싸져요. 써진다는 건 뭐예요? 주가를 들어 올리겠다는 간단한 원리 아닙니까? 단기간에 위에서 좀 눌렸던 구간이 바이오주가 약세를 보였던 구간이 보니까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타이밍에 바이오주를 다 들어 올려주는 거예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HLB라든가 그 다음에 셀트리온 같은 우량주 시가총액이 막 5조 원대 있는 거 10조 원대 있는 건 못 건들고 지금 저가에 있는 걸 싹 건드려요 지금 전부 다. 자, 어제 같은 경우는 뭐가 금융주가 막 제주은행이 지금 계속 좋죠. 제가 추천을 드렸고 어제도 제가 수익 좀 봐드렸는데, 자, 여러 가지의 추천을 받으면서 종목 컨택을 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갭을 띄울 때 주가가 내려가는 구간에 안 맞아주고 이평선이 자 맞아주는 구간에 올라가는 구간을 타점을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22평선에다가 맞닿아 있는 이 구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왜 그러냐면 22평선 맞닿고 튀어오르는 구간이 많단 말이에요. 단기적인 수익을 보려고. 왜 그러냐면 자, 약품주에 관련된 이 섹터 바이오주에 건 한 번 들어올릴 때 여러분들 단번에 들어올립니다. 단번에. 그러니까 이 단타의 수익성이 가장 좋은 게 바이오주예요. 근데 잘못 물리면 어떻게 해요? 박살바이오처럼 그냥 난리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박살바이오 박살나는 거 보셨죠? 기자 한방에. 자, 주가가 점진적으로 빠졌다가 여기가 중에 이 타이밍 62평선과 떠갖고 데드라인에 들어간 이 시점, 요 시점을 잘 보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 구간과 시작을 했던 이 구간의 반절 라인을 딱 잡으세요. 무슨 말이냐? 자, 장대 양봉을 보였던 3분의 1 지점에서 세력이 힘을 쓴다는 건 기본 공식입니다. 그러면서 딥하게 눌린 구간이 이 구간이에요. 4,500원 라인, 요 라인. 자, 그러면 요 구간의 반절 라인을 잡으시라는 게 뭐예요? 딱 밑에서 3분의 1 지점. 여기서 기술적 반등으로 여기를 만약에 슈팅으로 뚫어 들어왔다. 예를 들자면 내일 금요일장에 야가 여기를 뚫었어. 그럼 여기까지는 바로 급등을 합니다. 바로. 생각지도 않아요, 여기까지는. 그럼 내가 여기를 뚫었다 만약에, 그럼 여기가 매수의 타임이 되겠지. 여기서부터는 조정받으니까. 기본 공식이에요. 기본 공식. 60평선이 만나는 지점과 20평이 시작되는 지점에 반절 자리를 잡으라고요. 딱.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된다? 100번 보내주세요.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현대약품이 매출을 극대화시키려고 그래서 지금 기사를 쓴 게 뭡니까? 디네펜 뭐라고요? 디네펜 카타플라스마를 파스 제품이에요. 요거 뭐 24시간 지속 효과를 본다. 이게 이 주가에 이렇게 영향을 미치겠습니까? 아니라고. 기사 써갖고 이게 지금 매출이 극대화됐습니까? 이 펍 썼으면 죽어요? 사람이? 아니라고. 자, 그런 식으로 맞춰서 기사를 쓴다는 거죠. 그리고 전쟁주로 엮여버렸어요. 야가. 왜? 요오드가 함유된 베네스틴 스트립색의 액. 이름도 어려워. 왜 요오드가 왜 들어가면 핵전쟁이라든가 무슨 사고가 났을 때 핵전쟁 시 치명적인 방사능 피폭에 관련된 기사를 써버렸어. 지금 핵 쐈습니까? 러시아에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국전약품이 요오드 다 들고 있어요? 이거 원자재? 아니라고. 기사를 써주면서 어떻게 해요? 올려주려고. 별의별 얘기가 나와요. 미래파이바도 나오고 있어요 지금. 그거 뚜껑 따서 먹는 거 여러분들.
주가를 조정을 시키겠다고 나오면 타점만 잡으면 된다는 거예요. 타점만. 타점 필요하신 분들 100번이라고 받아보시고 아래 번호로 나중에 눌러주세요. 수익 나시면. 지금 누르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이게 좋았다! 그럼 구독, 좋아요 찾아와서 눌러주세요. 약속. 이건 타점 잡아 수익 봐드리면. 자, 여러분들, 그리고 세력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 구간 그렇다 칩시다. 솔직히. 자, 입지를 보이는 구간이 보통적으로 어떻게 하면 세력이 어떻게 하면 바닥권에서 여러분들 한번 살짝 보여줘요. 올라간다. 그래놓고 장 종까지 한번 벌려줘. 자, 그래놓고 쫙 뽑아 올려줘. 들어올라면 들어와. 자신 있으면 들어와요. 자신 있으면 타점 잡고. 그래놓고 주가를 한번 밀죠. 4분의 1점. 여기다 딱 갖다 놔요. 아주 치밀하게 계산해. 그래서 금요일장에 한번 딱 장대 양봉을 보여주고 월요일날 폭락시켜버리지. 요게 보통적인 공식이에요. 보통적인. 주식을 월요일날 아침에 9시 하시는 분이 몇 명이라 같아요, 여러분들. 이 주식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제가 보기에는 한 30%도 안 돼요. 왜? 월요일날 제일 바빠. 회사원이나 뭐 개인적인 분들이나 토요일날 일요일날 피곤하시기 때문에 월요일날 뭘 보려면 광고 선물라도 월요일날 다 봐. 그래서 월요일날 주가가 제일 힘을 많이, 파동을 제일 많이 그리기도 하지만 폭락이 제일 많이 돼요, 월요일날. 토요일날 일요일날 무슨 기사가 나왔다면 난리 나버리는 거지. 자, 그래서 타점을 잘 잡으셔야 된다고. 내일 금요일장에서 한번 빼먹고 월요일장까지 이어먹을 수가 있어요. 한번 돈을 써줬기 때문에. 왜 돈을 써줄 수밖에 없냐? 오늘 미쳤다고 까나리아 바이오 일동제약 이거 안 들어오신 분들 계세요? 바이오 섹터 다 들어오는데? 그냥 들어가기만 해도 먹었어. 까나리아 바이오라든가 여러분들 그냥 까나리아 바이오 일동제약 세종메디칼 그냥 갖고 그냥 장난만 쳐서 주식을 모르시는 분도 봤다고. 이거 보시면 세종메디칼이에요. 여 구간부터 봤는데 언제 들어와도 요건 고점 찍어주잖아 계속적으로. 타이밍만 몇 번 찍어줬어 지금 어제 오늘. 이거 안 되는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또 자 보시면 까나리아 바이오예요 여러분들. 타점만 잡으면 먹었잖아 여러분들. 아니 이걸 타점을 왜 못 잡냐면 안 해보니까 못 해보니까 그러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맞춰놓고 주가가 여기서 튀어 올랐어. 그죠? 시초가에 여러분들 가까이 좀 보여드릴게요. 이 구간을 잘 좀 설명을 해드려야 하는데 팁 하나 드릴게요. 잘 보세요. 자, 여기서 갭을 띄웠죠. 26일이에요. 까나리아 가지고 얘기해드리는 거예요. 신풍제약 갖다가 얘기하다가 뭐 다른 제약 갖고 얘기할 수가 있겠지만 지금 현대약품의 자리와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지금 현대약품 얘기하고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전체적으로 이 현대약품하고 같이 묶어서 싹 어저께 금융 관련된 것도 제가 종목 한 11종목 뽑아드렸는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까나리아 바이오가 여기서 반응을 보였을 때는 갭을 띄우고 27일날 올라와줬죠. 그럼 어디가 시작점이에요? 여기가 시작점이에요. 여기가 시작점이 아니야. 여기가 시작점을 보면 주식을 못 하시는 분이야. 자, 여기가 시작점이야. 자, 그럼 여기만 왔다 하면 우리가 이득을 본다고 볼 수가 있어. 왜냐면 여기서 위에서 계속 노니까. 그럼 매수 타이밍이 여기 위에가 됩니까? 우상향을 그리려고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들어간다? 여기 가운데 물리지. 자, 그러면서 여기가 시작 시점으로 갭을 띄우는 걸 시작점으로 만약에 내가 잡았던 게 22,000원 라인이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자면 그러면 여기가 저가가 형성됐고 종가가 형성된 이 구간을 맞닿아서 장을 마감을 할 때 여러분들 매수가 들어왔으면 장 종가 베팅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서 시초가 베팅하고 연단이 되는 거야. 시초가 베팅하고. 왜 장 종가 저점 박아버렸네? 여기서 더 눌리면 난 더 thank you지. 더 눌려도 thank you지. 왜 단타를 전문으로 하니까. 여기서 그냥 눌려서 들어올리는 건 여기서 딱 잡아버리는 거야. 아, 이거 시초가 잡아먹을 수 있겠는데? 바로 나오지. 왜 그러냐면 이 윗라인과 아랫라인이 잡아지잖아요. 이런 거 원래 돈 받고 설명해 드려야 되는데 미치겠다. 자, 보시면 여기 구간이라고 했잖아 제가. 여기 윗구간을 생각하지 말라니까. 내가 단타를 후려치려면 주가가 물론 이렇게 돼서 여러분들 장대 한번 보이면 thank you지. 이렇게 싹 올라가주면 시초가에 빡 올라가주면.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어떻게 돼? 요 구간을 저항벽에다 갖다 놓는다고. 손을 빼는 구간이지. 그럼 내가 언제 사야겠어? 시작했던 부분이 여기야. 그죠? 근데 여기서 주가가 밀렸단 말이야 지금. 그죠? 장 중반에. 그리고 중반에 살짝 올리려고 그래. 이거 만약에 여기 라인만 안 건들면 21,000원만 하면 안 건들면 내가 매수세 포인트가 나오겠는데. 그래서 21,450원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수익 보고 나온 거고. 이해하셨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23,000원까지 한번 찍어줬잖아요. 올라가서. 손 빼는 거지. 여기 라인 물리니까 딱. 왜? 여기가 시작점이 얼마야? 23,000원 라인이니까. 그래서 시초가 공격 배팅이 들어가는 거예요. 고급 정보예요. 이 영상에만 썼어 솔직히 지금. 까나리에 갖다 놓고 수익을 받기 때문에. 자, 그러면 현대약품 어떻게 잡아야겠어요? 자, 딥하게 올라왔다고 제가 그랬죠. 갑자기 들어 올려줬잖아요. 심플하게도 아니고 그냥 미친놈 같이 올라왔어. 이거 뚫어 올려버린 거예요. 이건 세력이지 100%. 시가총액 1,500원이니까. 자, 그러면 요 구간을 잘 보시고 시작 시점이 어디예요? 여기로 잡으면 안 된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구간 튀어오르는 구간. 여기가 아니야 시작 시점이. 여러분들 내일 금요일장에 들어가는 시작 시점을 봐야 되는 거야. 그러면 갭을 띄우고 올려준 이 라인이 여러분들의 매수 포인트가 되겠죠. 단타로 치려면. 여기가 판판하게 잡아진다면 여기서 매수 들어가서 매도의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 거지. 주가가 밀린다고 가정했을 때. 근데 안 밀리고 만약에 갭을 띄우고 상승했어. 여러분들 처음에 딱 시작하자마자 갭을 띄우고 상승해. 따라 들어가야지. 이건 따라 들어가줘야 돼요. 여러분 갭을 띄고 들어갈 때, 갭을 띄우고 들어갔을 때는 따라 들어가줘야 돼. 그래놓고 반절 지점에 들어왔을 때, 주가가 상승하는 반절 지점에 될 때는 무조건 손을 빼는 게 원칙이에요. 갭을 띄우고 많이 들어갔다. 이건 갭 띄운 게 아니죠 지금. 근데 만약에 갭을 띄우는 반절을 딱 원칙으로 잡고 들어가야 된다고. 무조건 빼셔야 돼. 그래서 15% 정도의 수익률을 보고 나오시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이익을 본 금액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야. 그래야지 내가 원금이 안 날라가. 단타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냥 욕심 무지하게 끝도 없이 내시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그냥 한도 끝도 10배, 20배. 아, 그러잖아. 갭을 띄우고 올라가주는 이 현대약품이 이 구간을 내가 알았다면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매수하지. 신이야. 자, 얘가 제가 여기서부터 바닥라인인 줄 알았어요. 뭔 개소리야. 이 주가 계속 빠질 수 있는데. 누가 하는데 이걸. 그런 사람 왜 방송하는데? 방송할 필요도 없어. 그 사람이 돈을 그렇게 잘 버는데 뭐 방송을 해. 지금 삐까삐까 해외여행 가고 놀아야지. 아니, 안 그렇습니까? 자, 거래량이 받쳐줘야지만 여러분들 뭐예요? 수익 구조가 보이죠. 부잣집을 가서 얻어 처먹을 게 있어야지. 제가 거지라고 하면 뭘 먹을 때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반절구간 잡고 또 와서 아이고 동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또 들어가는 거예요. 아이고 돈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세력님들 감사합니다. 100억이나 써주셨네요. 들어가야 나 100억 없잖아. 자, 그런 식으로 기관계하고 같이 들어와주는 이 매물대를 잘 보시라고. 그러다 보니까 개인이 차익 실현하려고 좀 뺐죠. 자, 외국인이 아니 개인이 들어와갖고 외국인 차익 실현하려고 뺐어. 그렇기 때문에 요 주가는 금요일날 잘 봐야 되는 거예요. 개인하고 금융투자자들이 와갖고 돈을 기관계가 돈을 써주냐 안 써주냐가 내일 금요일날 장을 보는 걸 보고 아까 갭 뛰고 상승하면 들어가고 눌렸을 때 화요일날 차 먹어야 된다고 해요. 빼서. 이해하셨죠? 그런 식으로 계획성 있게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강하게 수급이 들어왔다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바이오주의 섹터가 다 강하게 들어왔어요. 5%부터 2% 사이에 다 들어왔기 때문에 이 구간에 수익을 못 봤은 분들은 바보라는 소리 들어요. 전부 다 이게 지금 2%에서 5%잖아요. 1,000만 원 가지고 들어왔으면 오늘 50만 원 그냥 먹고 들어가. 아무거나 찍고 들어왔어도 아무거나 웬만한 건. 타점 못 잡으니까 그래. 어머 깽뚱한 데다가 지금 뭐 하고 있으니까 지금 도와드릴 테니까 100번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아, 그리고 가스 관련된 거 여러분들 가스가 보니까 말씀하는데 화요일장에 가스가 주도주로 갈 수가 있습니다. 팁이에요. 지금 여러 가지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제가 이처럼 시장에 좀 면밀한 상한가 가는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하나 정도는 보내드려요. 한 종목 정도는. 왜 한 종목만 보내드리냐면 시초가 매매 기법이라는 것 자체가 위험 부담이 큽니다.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다가갔다가 장 초반에 들어가자마자 마이너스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래 번호로 추천드리는 이런 것만 조금만 컨택을 좀 받으셔서 5% 정도만 수익을 좀 보시고 이 종목의 수익을 본 걸 가지고 단기 수익 종목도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요게 되면 이제 이익을 좀 보고 이익을 보고 원금 회복이 되면 그때 이제 단기 수익 종목 두세 종목 보내드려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건 엑셀인데 이게 보시면 엑셀로 다 이렇게 해놔요. 사람들이 다. 내가 종목이 어느 정도 수익이 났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그냥 났다고 받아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판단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22일 날 추천드렸단 말이에요. 가온칩스. 그럼 가온칩스가 수익이 난 구조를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자, 9월 22일 이 시점에 매물대에 맞으면서 제가 추천을 드렸단 말이에요. 여기서 단타로 지금 시초가로 들어가셔서 추천을 드렸고 갭을 띄우면서 긴 장대 양봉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온칩스 제가 평균가 25,650원, 25,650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잖아요. 지금 34,000원 정도, 32,000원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났던 종목을 제가 컨택해드린 가온칩스를 5%에다가 딱 걸어놓고 수익을 보셨다면 리스트화를 만들어 놔야죠. 그래야지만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이런 타점에 우리가 들어가서 상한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아래 번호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추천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이걸 5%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일단 걸어 두시고 수익을 보시고 요 종목을 갖고 계시라는 게 아니고요. 관심을 가지라시는 거예요. 관심을. 문배철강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이 섹터를 추천드린 게 뭐예요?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그날 A라는 섹터가 예를 들어서 주전공으로 들어와서 해서 뭐 바이오주다, 아니면 건설주다, 뭐 태주 이방원에서 많겠죠. 어떤 종목에 대한 A라는 종목에 관련된 이 섹터제가 주급적으로 들어왔다, 주도적으로. 그래갖고 가온칩스를 추천드려서 시초가로 들어가라고 추천드려서 5% 수익권을 먹었죠. 그럼 요걸 종목을 리스트화를 시켜놓으라고요. 아래 번호로 보내드리면 그냥 버리지 마시고, 맨날 보내드리긴 하지만 이게 바로 단기 스윙 종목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온칩스 그리고 문배철강 같은 경우에 자 23일이에요. 금요일날 문배철강 관련돼서 추천드렸어요. 자, 평균가 4,095원이에요. 제가 금요일날 추천드렸잖아요, 문배철강. 그러면서 지금 보면 주가가 만약에 내려와 있다, 여러분들. 자, 금요일날 추천드려서 하한가를 뽑았어요. 근데 지금 자리가 어때요? 4,095원에서 이미 올라긴 올랐죠. 이미 내가 수익을 봤어. 이 구간에 추천받아서 제가 보내드렸으니까. 그럼 지금 단계를 올려서 음봉이 나왔잖아요. 그럼 주가가 빠졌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봉 나왔으니까 주가 하락했네. 이거 뭐 잘못된 소리라고 계시는 거예요. 야, 이게 왜 그냐면 이 구간 자체에서 여러분들 내가 보고 있다가 만약에 이 차트가 이렇게 빠져버렸다, 만약에 음봉이, 그러면 손절을 해야지. 이제 관심 목록에서 지워버리면 돼요. 근데 만약에 지금 이렇게까지 보여지면 어떻게 돼요? 조정 구간에서 매집 구간을 걸친단 말이죠. 이렇게. 그러면서 2차적인 슈팅이 나오는 구간을 잡아 먹을 수가 있어요. 제가 또 여러분이 추천드리니까. 자, 그러면 가온칩스나 문배철강 말고도 제가 YTN이라든가 그다음 화천기계 같은 경우는 두 번 설명드렸단 말이에요. 두 번 추천드렸고 이날도 추천을 드렸고요. 이날이 언제냐면 20일이에요. 20일. 지난번 수익 잘 봤습니다. 그리고 이날이 언제냐면 21일이에요. 틀립니다. 단타 바로 받는 건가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평균가가 틀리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지금 4,390원하고 3,280원. 그럼 화천기계를 보자면 19일하고 그 다음에 20일이란 말이에요. 평균가 3,200원, 그 다음에 4,300원 정도. 그러면 현재 4,300원보다 하향 조정이 돼 있다. 만약에 밑으로 꺾여 있다. 근데 현재 5,000원이란 말이에요. 그죠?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때 추천을 드려서 내가 만약 5% 수익권에다 놓고 이게 계속 우상향을 가게 되면 단기 스윙 종목으로 드리블을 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관심 목록에다가 넣어놓으시라고요. 이 관심 목록에다가 넣어놓으셔갖고 보시고, 이렇게 주가가 많이 빠졌어. 근데 아직도 시작 단계보다는 안 빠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 우리가 먹고 들어가는 타이밍이 나온다는 거죠. 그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모르신다 그러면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드리는 거죠. AS를. 지금도 계속 문자가 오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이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종목만 종목 단기 스윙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무조건 우상향을 그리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은 없다고요. 항상 여러분들 급등을 해주면 급등을 1상, 그 다음에 2상 뭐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3상 이렇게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눌리는 구간이 발생을 해요. 매집 구간이 발생을 하고 조정받고 기술적 반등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타점만 잘 잡아놓으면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우리가 빼먹을 수 있는 3차, 4차까지 할 수 있다고 우상향을 그리는 조건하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종목들 다 전부 다 제가 추천드린 조광페인트, HLB, 한국정보통신, 뭐 삼영 SNC, 그다음 코리아이C, 태풍 관련대주부터 쭉 9월달 대명에너지, 8월달도 쭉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타이거렉부터 C랩도 1, 2차로 보내드렸고 두 번. 이런 식으로 드리블 할 수 있는 이게 3차가 나올 수 있어요. C랩이. 예를 들어서 C랩이 1차, 2차가 나온 다음에 지금 며칠이냐면 8월 23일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며칠이에요 지금? 24일. 자, 수익률 좋네요. 단타 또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그냥 싹 입 닦아버리면 안 된다는 거. 나한테 뭐 주라는 게 아니고 저한테 뭐 주시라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 C랩 같은 종목을 지금 12,000원 돈, 13,000원 돈, 그 다음에 17,000원 돈 잡죠. 그냥 뒷끝자리 다 띄고 그 17,000원이 지금 넘어가 있냐 안 넘어가 있냐 보면 될 거 아니에요. 자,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그죠? 지금 11,000원까지 빠졌단 말이에요. 17,000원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렸고 단타라고 그래갖고 아침에 시초가로 제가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주가가 조정받았어. 2차적인 슈팅이 나와야 하는데 안 나와 여기서. 이 구간에서. 그럼 내가 이 구간에서 못 들어가 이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알려드린다니까. 여러분들에게 요 정도까지는 갭을 띄우고 잠깐 기다리세요. 많이 드리블 칠 거면. 아직 매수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린다고. 왜 그러냐면 이 주가가 C랩 같은 경우에 갭을 띄웠으니까 공간이 비어있으니까 이 구간까지 20평선에 맞아 떨어진 이 구간까지 많이 눌렸다가 여기에서 양봉이 조금 나와줬으면 얘기를 달라져. 근데 눌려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게 횡보를 구했으면 주가가 조정받아서 횡보를 구했으면 제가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계속 횡보 안 구하고 빠진다, 이렇게 갭을 띄우면서 빠진다 그러면서 완전 저가를 갖다 놨단 말이에요. 여기 다시 시작 시점에다 갖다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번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눌리고 들어갈 때 이 관점에서 봤을 때 타점이 잡힌다는 거죠. 왜? 매집 구간 끝나게 되면 눌렸네. 요 구간에 내가 수익 먹었었지. 얼마에 들어갔었지. 대충 퍼센트 계산되고 안 되시는 분들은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나 카톡방 운영 초대받고 싶어 이런 분들 계세요. 왜냐면 실시간으로 제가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 까나리아 바이오가 여러분들 이 상한가 간 이유가 3상을 통과했다는 게 아니에요. 기사만 나왔어요. 삼상이 긍정적으로 반응을 보이겠다 하니까 단번에 들어올리죠. 이 바이오주니까. 뭐 세종메디칼에 관련된 인수 얘기가 아직 안 나와서 연기가 계속 되고 있지만 이번 달 말에 지금 다시 한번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세종메디칼, 까나리아 바이오. 그러면 이렇게 한번 구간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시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카톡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카톡방 초대받고 싶은 분들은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들어오셔갖고 보면 이런 식으로 제가 리스와 기사 같은 걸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주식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셔갖고 이렇게 체크만 하시면 돼요. 아, 이 기사 읽었다. 나는 이런 기사를 봤다. 난 이런 내용이 있다. 여기 보시면 까나리어바이라고 보이십니까? 자회사 100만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다고요. 덜덜덜합니다. 또 자기가 갖고 있는 좋은 정보 있으면 같이 공유하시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리스트를 만들어서 하다 보면 단계를 받고 하다 보면 수익이 5%, 내가 10%요 안에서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 되는 종목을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조금이라도 플러스가 돼 있는 단 0.5%라도 들어가자마자 플러스가 돼야지만이 타점이 잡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카톡방 필요하신 분들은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그냥 단기 수익 종목 100번이라고 받아보고 싶어요. 그러면 한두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게요. 왜냐면 많이 받아보시면요 컨트롤이 안 돼요. 다종목일수록 여러분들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안 됩니다. 수익을 못 봐요. 왜 그러냐면 못 빼 이걸. 타이밍이 못 맞는다고 잡지를 못해요. 실시간으로 잡아도 여러분들. 집에 가서 퇴근하고 봤는데 주가 빠져있거나 점심시간에 밥 먹고 나왔는데 주가 빠져있거나 그러면 이건 미쳐버리는 거지 사람 진짜. 그때부터 계속 한두 번 빠지면 괜찮은데 아무튼 그런 거에 관련된 거니까 이렇게 지금 옆에서 제가 옆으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이 있으면 받아보시고 리스트화를 좀 시켜보세요. 계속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래서 연습을 좀 하세요. 이런 구간에 다 들어올 수 있게. 자, 오늘 같은 경우는 뭐 까나리아의 국전약품도 괜찮았고 그다음에 셀피 글로벌가도 괜찮았어요. 굉장히 좀 실시간으로 좀 들어가서 한 7% 정도. 저는 욕심 안 내요. 6%에 7% 정도밖에 안 봅니다. 15%까지 가는 상한가를 보더라도 차라리 그럴 거면 다른 종목을 컨택해서 들어가요. 그게 더 빨라요. 왜냐면 그거 쳐다보고 있다가 주가 빠지면 아, 나 15% 뺄걸. 못 뺀다고 이게 사람이. 그래서 제가 5% 수익권에다 매도 걸어두세요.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러잖아요. 그런 분들 받아보고 싶은 분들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08시 51분에 보내드려요. 받아보시고 좋으셨다면 여러분들 나중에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받아보시고요. 좋으셨다면 수익이 좀 발생하셨다면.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구독, 좋아요는 나중에 받아보시고 좋으셨다면 여러분들 나중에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뭐 단타 같은 거 받아보실 분들은 단타라고 적어주셔서 3342-0720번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하십시오. 양봉 임선생이었습니다.